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 땅에 기는 모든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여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는 그 생명되는 피에 먹지 말지어다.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습니다.
7절 같이 읽겠습니다. 7절 시작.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본심, 본 마음과 또 하나님의 부탁과 명령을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한 번 더 깨닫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말씀을 통해서 인간이란 존재, 또 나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잘 깨달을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1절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9장 1절 여러분 읽어주시죠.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은 사람에게 어떻게 하신 분이십니까? 그렇죠. 이걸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무엇을 하시는 분이신가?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어디에 나옵니까? 1절에 분명하게 나오죠. 그죠? 그러면서 복을 딱 주시고 나서 긴밀히 인간들을 부르십니다. 다 이리 와봐라. 이리 와봐라, 이리 와봐라, 다 이리 와봐라, 이리 와봐라. 그러면서 이르시되 라고 이야기합니다. 1절에 그 단어가 보입니까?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말씀하시되 이 말이죠. 옛날 성경에는 가라사대라고 나오겠죠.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마음인 거죠. 하나님의 부탁인 거죠. 하나님의 명령인 거죠. 그래서 항상 성경의 한 장을 새롭게 시작할 때마다 1절이 정말 중요해요. 하나님의 본심이 담겨 있는 거예요. 1절을 잘 봐야 돼요. 서론을 잘 봐야 돼요. 항상 책에서도 서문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서문을 파고들고 파고들고 파고들면 전체의 내용을 알 수가 있어요. 어떤 내용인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절, 첫째 장. 창세기를 사람들이 우습게 생각하는데 창세기가 정말 어려운 책입니다. 외워야 될 것도 많고 또 기적도 많고 역사도 많고 죄가 또 처음 시작하잖아요. 그죠? 또 오늘은 뭘 또 처음 시작합니까? 인간들이 육식을 처음 시작하거든요. 성경에서 육식을, 고기를 제일 처음 먹는 장이 몇 장 하면 창세기 9장이라고 탁 튀어나와야 되죠. 성경 퀴즈 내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인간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죠. 그 복을 누리며 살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 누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누굴 붙들어야 됩니까? 누굴 위해 살아야 됩니까? 누굴 믿어야 됩니까? 정답입니다. 정답은 하나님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복의 창조자이시고 복의 수여자이시고 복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을 빌 때는 어디다 복을 빌어야 되죠? 하나님께 복을 빌어야 됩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해도 우리는 하나님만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삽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살고 있는 우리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복을 받았으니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하는 사명자이고 하나님을 영원히 경배해야 되는, 따라합시다. 예배자. 예, 예배자입니다. 우리는 예배자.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예배를 드려야 하는 사람들은 바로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예배자의 특권이 무엇이냐? 2절에 나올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떤 복을 받고 살고 계십니까? 혼자 계실 때 다른 생각하지 말고 내가 모아둔 재산이 얼만공 이런 생각하지 말고 가만히 한번 내가 무슨 복을 받았는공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께 어떤 복을 받았는공. 자꾸 복 받았다 복 받았다 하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하는데 내가 어떤 복을 받았는공 한번 감감히 한번 생각해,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제의 복과 오늘의 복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분명히 있을 것이고 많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할 것을 말씀하시죠. 왜 이런 말씀을 하나님이 하시는 걸까요? 생육하고 번성해서 충만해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제일 중요하고 제일 시급한 문제이기 때문이겠죠. 지금 땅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셔가지고 지금 모든 것이 초토화됐습니다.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뭘 해야 됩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해야 되겠죠. 그죠? 인간들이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탁하고 계신 것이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그리고 짐승들 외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새로운 민족을 만드셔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 노아와 노아의 아들들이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생육하고 번성해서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충만해야 됩니다. 우리도 부지런히 전해야 됩니다. 요 근처에는 우리 교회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저쪽으로 한 1km 정도 지나가야 한 교회가 2개 정도 더 있거든요. 네. 여기는 우리 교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부지런히 전하고 부지런히 만나고 부지런히 인사해야 됩니다. 네. 생육하고 번성해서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이 없는 것 같죠? 네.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예배하고 그들을 예배자로 만드는데 어느 정도는 우리가 수고를 해야 됩니다. 생육하고 번성해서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충만해져야 되는 것이죠. 다른 건 몰라도 땅은 우리가 확실히 가졌습니다. 전해야 될 곳을 확실히 가졌습니다. 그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교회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아는 지금 아무도 없기 때문에 노아의 가족들은 땅을 가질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 땅이 좋든 나쁘든 간에, 그 지역이 좋든 나쁘든 간에 가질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소유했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입니다. 거기서 노아의 식구들이 해야 될 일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어떻게든 충만해져야 됩니다. 놀 시간이 없습니다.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이 하나님이 주신 땅으로 믿어야 됩니다. 이곳에서 은혜 받아야 됩니다. 아멘. 다른 곳에 가서도 은혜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은혜를 끼쳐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곳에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의 뜻대로 또 우리 또 새롭게 또 수요 예배 합류하신 분도 계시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의 뜻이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일찍 오시는데, 일찍 오셔가지고 제가 오늘도 로마서를 딱 틀어놨는데 왜 시편을 읽고 계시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내가 분명히 로마서를 시끄럽게 틀어놨는데 시편을 읽고 계시고 딴 거 하고 계시고 레시바 끼고 계시고 그런 거 하지 말고 제가 로마서를 늘 틀어놓을 테니까 로마서를 1시간 동안 묵상해 보십시오. 1장부터 16장까지 읽으면 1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절대로 잠오거나 지루하거나 하품할 여가가 없습니다. 로마서를 그때 한번 펴가지고 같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랄게요. 저도 준비할 게 있어가지고 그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성경 공부하고 이야기하고 나누면 좋은데 그렇게 못하니까, 못할 때가 있으니까 로마서 말씀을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기 바래요. 예배 드리기 전까지 딱 맞는 시간이에요. 놀 시간이 없어요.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우리가 여기서 은혜 받고 목회하고 사역하고 전하고 가르치게 하셨습니다. 때가 되면 또 하나님께서 다른 곳으로 이동시킬 수도 있고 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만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린 뭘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주신 터전에서 열심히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이죠. 상처받은 영혼을 위로하고 힘들어하는 영혼을 보듬어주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배우며 가르치는 일을 언제 어디서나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잘 되고 못 되고는 주님 손에 달려있고 주님 뜻에 달려있기 때문에 나의 영역이 아닙니다. 우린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는 것뿐입니다. 잘하면 좋겠지만 잘 못해도 간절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열심히 하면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뭐라고 할까요? 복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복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주 안에서 열심히 하는 것이 복입니다. 이게 바로 특별한 은혜입니다. 다른 걸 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 은혜를 보존하는 열쇠가 바로 따라합시다. 감사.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이 은혜를 보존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 우리를 먹고 살게 합니다. 희한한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공급하십니다. 없었지 싶은데 차 바꿨어. 야, 없지 싶은데 집 새로 샀어. 별거 없지 싶은데 막 사람들이 넘쳐나. 예, 감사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 놀라운 부흥인 것이죠. 2절 보겠습니다. 2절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 손에 붙였음이니라. 2절의 핵심 단어가 뭐게요? 무서워하고 두려워한다는 거죠. 예. 없지 싶었는데 다 변화가 내가 나타난 거야. 내가 볼 때는, 내하고 함께 지낼 때는 진짜 별 볼 일 없었거든요. 내가 볼 때는 에이, 아니야. 교회도 사람도 몇 명 없고 아무것도 아니었어. 근데 자세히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곳곳에 숨어 있었던 거예요. 예. 별거 아니었는데 막 하나님이 빚으셔가지고 위대한 사람들이 다 돼 있는 거예요. 놀라운 부흥의 사람들이 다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해요? 무서워하며 벌벌벌벌벌 떠는 거예요. 우리가 무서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무서워해요. 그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해요. 누굴 보면서? 예배자인 우리를 보면서.
짐승들만 두려워할 것 같아요? 물고기만 사람을 두려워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은혜와 감사로 사는 거죠. 절대로 우리가 교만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은혜와 감사로 삽니다. 나의 계획으로 살지 않습니다. 누구의 뜻대로 삽니까? 주님의 뜻대로 삽니다. 물론 우린 간절한 소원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소원은 있죠. 그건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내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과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이 먼저입니다. 주님 뜻대로 삽니다. 주님의 뜻대로 사는 우리를 세상은 어떻게 생각하죠? 두려워하며 무서워한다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세상은 두려워하고 무서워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들이 지금 우리를 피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욕했기 때문이죠. 별거 없더라! 이렇게 놔놓고는 좋을 때는 막 하지만 탁 뒤로 돌아서고 나서는 우리 욕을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찔리니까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겁니다. 스스로가. 결국은 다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교회로 다 올 수밖에 없거든요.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다 올 수밖에 없는데 다시 내가 욕했던 그곳으로 내가 다시 가야 되니까 민망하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하고 송구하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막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린 당당히 맞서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 죄와 싸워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죄를 겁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손에 다 맡기셨어요. 지금 보십시오. 노아의 가족의 인원이 몇 명이죠? 8명입니다. 8명. 창세기를 꾸준히 배웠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 이 세상에 존재하는 지금 창세기 9장에 남아있는 인간의 수는 8명밖에 없습니다. 많아요, 작아요? 작죠? 우리가 보기에는 너무 작죠? 굉장히 작은 숫자입니다. 근데 이 작은 숫자로 하나님은 역사를 일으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보기에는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잖아요. 야, 저 작은 인원으로 뭘 한단 말이고. 근데 하나님 보실 땐 충분해요. 따라합시다. 충분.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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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하다는 거예요. 8명. 우리 교인 수와 비슷하잖아요. 그죠? 우리도 하나님의 역사를 충분히 이룰 수 있어요.
아멘.
비록 시간은 좀 걸리겠죠. 많은 쪽보다는 좀 시간이 걸리겠죠. 근데 전쟁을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 한국사에, 우리나라 역사의 전쟁을 보면 쪽수가 많은 쪽이 늘 이긴 게 아니에요. 자기 쪽수 믿고 덤비다가 작은 숫자지만 지혜로운 사람들한테 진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주님 뜻대로 순종하고 잘 인내하면 구원의 은혜와 영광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세상이 8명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무섭게, 두렵게 8명의 손에 딱 붙여놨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서 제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노아의 가족들은 이제 뭘 해야 될지 압니다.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환난을 통과한 사람들이거든요. 지옥에서 은혜로 살아남은 사람들이거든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거든요. 성경을 아는 사람이거든요. 예배하면서 사는 사람들이거든요. 하나님은 그들 안에 계시거든요. 하나님은 딴 데 계시는 게 아닙니다. 지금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안에 갇혀 계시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습니다. 죄악을 이긴 사람이 우리입니다. 우리가 뭘 해야 할지 알죠? 뭘 하는 사람이죠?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예. 하나님께 기도로 응답받고 사는 사람이거든요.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세상은 감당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지나치게 쫄았던 거예요. 세상에 겁내고 좀 있는 사람들한테 주눅 들고 뭐 큰 사람들한테 굽신거리고 그럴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예, 그럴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안녕하세요 하면 뭐 드립니다 하면 전화번호 좀 가르쳐 주세요 하면 가짜로 가르쳐 주고 집이 어디세요 하면 우리를 속이고 말 걸면 도망치고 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게도 안 돼서 몇 날 며칠 문 닫고 아파서 못 나오고 집 밖에 그리고 여행 갔다고 거짓말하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다 하나님이 만지시고 계신 걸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아픈지 왜 문제가 생기는지 모르는 겁니다. 왜 나쁜 생각이 드는지 자꾸 나쁜 마음이 드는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엄청나게 속고 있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3절 볼까요? 3절 여러분들 읽어주시겠어요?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홍수가 있기 전에는요, 인간들이 육식을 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홍수 후에는 육식이 가능해졌어요. 그죠? 이제부터 고기 먹을 수 있어요. 오늘 또 고기 먹죠? 예. <laughs> <laughs> 우리 애들도 그래요. 고기 하면 하나님이 기쁨을 주신 거예요. 고기 먹을 수 있는 기쁨. 아, 좀 씹을 수 있겠죠. 맨날 막 뭐 몸에 좋다고 막 갈아가지고 주스만 주고 막 <laughs> 이거 뭐 배만 볼록 이게 아니라 진짜 씹을 수 있는 기쁨을 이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아멘.
먹으면 돼요. 근데 지금도 이상하게 믿는 사람들 있죠. 돼지고기 안 먹고. 몰라, 선짓국 안 먹는 거는 뭐 어느 정도 이해는 됩니다만은. 예. 아, 먹으면 돼요. 왜 안 먹는지 모르겠어요.
돼지고기 안 먹는 사람
예, 돼지고기 안 먹는 사람 있어요. 예, 그 희한한 사람들이죠. <laughs> 무락했는데, 예, 부정한 음식이라 걔가 지는 안 부정하나 따지고 보면 개돼지 새끼보다 더 부정하면서.
신랑지.
예, 먹으면 돼요. 예, 먹으면 되는데 그거 안 먹는다 합니다. 얼마나 경건한지, 얼마나 거룩한지 정말 저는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저는 먹을 겁니다. 없으면 먹지. 집에 냄새 나는 거 싫어서 안 먹지만 밖에 나가서 먹을 겁니다. <laughs> 해달라 해가 먹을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는 고기를 먹어야 됩니다. 인간에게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이것들을 섭취해야 유익하게 됩니다. 홍수로 인해서 땅에서 얻을 수 있는 먹거리가 부족해졌습니다. 그전에는 채소 먹고 열매도 풍성했는데 땅이 이제는 엉망진창이 되어버렸거든요. 그래서 나무가 한 그루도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먹어야 됩니다. 뭘 먹어야 돼요? 짐승, 예, 짐승을 먹어야 돼요. 가죽 벗겨내가 먹어야 됩니다. 거룩한 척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네,
여러분, 맛있는 고기 먹으면 어떻습니까? 기분 좋잖아요. <laughs> 이야, 맛있겠다. <laughs> 기분 좋다니까. 하나님이 그걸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거죠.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고 은혜라고 생각하고 먹어야 됩니다. 과일 없다고 불평하지 말고 고기 드시고 여주도 드시고 감사함으로 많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살아있는 거, 산 것을 먹어야 됩니다. 산 거. 그리고 4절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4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피째 먹으면 안 됩니다. 피를 먹으면 안 돼요. 고기는 먹지만 피는 절대로 먹으면 안 됩니다. 5절도 봅니다. 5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읽어주시죠. 시작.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5절도 보면은 뭐라고 나오죠? 생명의 피라고 나옵니다. 그죠? 생명의 피. 4절에 보면은 생명되는 피라고 이야기합니다. 피는 생명입니다. 생명. 생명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구별이 되어져야 됩니다. 피 마시는 사람들 있죠. 별로 좋지 않습니다. 피째는 절대로 먹으면 안 됩니다. 날로 먹지 말라는 것이겠죠. 그죠? 피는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영적인 의미를 살펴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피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레위기에도 보면 피를 먹지 않고 피를 뿌렸습니다. 피는 구별했습니다. 그죠? 예. 왜냐하면 피는 거룩함의 상징이기 때문이고 생명의 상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피째 먹는다는 것은 뭘 의미하냐 하면 살인을 의미하는 겁니다. 살인. 그리고 거룩의 상실과 잔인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방법도 다 가르쳐 줍니다. 잔인하게 먹지 마라. 구별해서 먹어라. 요리가 요리되게 먹어라 이겁니다. 요리가. 요리를 해서 먹으라는 겁니다. 모세의 율법과 레위기도 이런 점들을 철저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먹는 것은 요리잖아요. 건강하게 먹어야 됩니다. 유익하게 먹어야 됩니다. 육을 건강하고 살찌워야지 가리지 않고 분별 없이 섭취해가지고 육을 망가뜨리면 안 됩니다. 영을 망가뜨리면 안 돼요. 피는 생명을 상징하기에 따로 구별해야 옳은 것입니다. 참고로 초대교회 생활규범에도 이 부분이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짐승을 잡을 때 피를 따로 구분하라고. 피를 먹지 말라고 절대로. 이 주석학자들이 누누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홍수 이후에 또 뭐가 달라졌냐 하면 땅이 달라졌죠. 환경이 변화됐죠. 환경이 변화돼가지고 사람들이 수명이 단축됐습니다. 1000살 가까이 살던 사람들이 500살 정도 살던 사람들이 100살을 못 살게 됩니다. 환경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 홍수 사건으로 인해서. 땅만 황폐해진 것이 아니라 환경 자체가 완전히 달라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엄청난 변화인 거죠. 6절을 보겠습니다. 읽어주시죠. 시작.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왜 살인하면 안 되죠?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의 형상을 죽이는 거죠. 하나님을 죽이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여기에 분명히 창세기 9장에 분명히 나오네요. 그죠?
사람을 죽이는 게 꼭 피를 내서 죽이는 것만 사람을 죽이는 걸까요? 사람의 피를 흘린다, 사람을 해한다, 살인을 말하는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죠? 맞죠? 계획적이며 고의적인 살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실수로 살인하는 경우는 봐줍니다. 고의로 계획해서 사람을 죽이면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저지르는 죄악을 금지하는 말씀입니다. 살인은 하나님의 형상을 모독하는 아주 나쁜 죄입니다. 4절, 5절, 우리가 6절까지 봤습니다만 4절 맨 끝절에 무슨 말씀이 나옵니까? 먹지 말 것이니라. 먹지 말 것이니라. 5절의 끝에는요, 생명을 찾으리라. 절대 금지라는 겁니다. 먹지 말지니라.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영원까지. 그런 사람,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사람은 하나님이 반드시 찾으십니다. 반드시. 7절을 보겠습니다. 7절. 마지막 7절입니다. 여러분 읽어주실까요? 시작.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나님의 본심이 보입니까? 이 구절하고 비슷한 말씀이 어디에 있죠? 1절에 나오죠?
1절에 생육하고
예. 1절하고 그 전에 또 나오는데요. 한번 찾아볼까요? 1장을 가봅시다. 1장. 창세기 1장. 예, 오, 이야. 우리 수준이 이 정도입니다. 절까지 맞추네. 절까지. 예. 해인사 아니죠? 동화사 아닙니다. 1장 28절이죠. 1장 28절. 1장 28절 한번 찾아보십시다. 1장 28절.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똑같죠?
예, 아니 다스리라.
아니죠? 예, 다스리라와 정복하라가 빠져있죠. 왜 그럴까요?
이건 정복.
예, 1절과 7절이 닮고 1장 28절과 비슷한 것 같은데 정복하고 다스리라가 빠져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제 정복할 필요가 없습니다.